시작된 성령의 바람이 믿음의 후대까지 흘러 손양원 목사가 태어난다. 7세 때부터 부친이 손을 잡고 주일학교에 다니던 손양원은 17세 때 세례를 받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바친다. 신사참배로 3년간 옥중고난을 당하게 되지만 손 목사는 그곳에서 옥중 전도사로 자신이 새로이 세우고 한센병자들의 영원한 벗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한다. 평양신학교 2학년으로 재학 중이던 손양원은 어느 날 애양원의 강사로 가게 되는데,
이봐 청년, 어서 와서 이 가운과 장갑을 끼게.
그래 그래. 한센병으로 얼마나 좋으신지 않거든. 어서 가게.
호랑이를 잡으려고 호랑이 굴에 들어온 사람이 호랑이를 무서워하면 어떻게 호랑이를 잡겠습니까? 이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병을 무서워한다면 어떻게 이곳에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가운을 입지 않겠습니다.
환자들 앞에 선 손양원 목사.
안녕하세요. 손양원입니다.
아잉 아잉 저분은 가운을 입지 않았구만.
아이고 병원 안 오면 어쩌려고.
아니, 괜찮습니다.
아유 아이고 우리 가족 붙잡고 나를 설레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봤나? 이 악수하는 손을 봤나?
봤어 봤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목사님.
괜찮습니다.
애양원에서 눈물이 솟는 그날 손양원 목사는 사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다. 그저 손 한번 잡아준 일밖에. 당시 애양원에는 심한 병마와 투병으로 눈을 잃은 사람, 손이 꼬부라진 사람, 얼굴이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일그러진 사람, 부모 형제가 있지만 이 세상 어디에서도 따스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아픈 영혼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다. 손 목사는 그들에게 있어 병을 치료해주는 의사 못지않은 희망이었는데 그들의 영혼에 찬송과 감사와 기도의 옷을 입혀 아름다운 성도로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손 목사의 기도 제목이었다. 나병 환자인 할머니의 뺨을 두 손으로 감싸는 손 목사.
에이 거짓부렁이. 목사님 처음부터 좋아해 주시고 거짓부렁이 말아요. 처음에 이렇게 잘해주다가 나라에서 돈을 받으면 목사님도 우리를 버릴 거잖아요. 차라리 지금 가요.
자매님이 그리 생각하셨는지 몰랐습니다. 자매님 눈에는 제가 건강한 사람으로 보입니까? 저는 자매님보다 100배는 더 더럽고 추악한 환자입니다. 저는 마음이 썩어진 환자입니다. 저도 똑같은 환자입니다.
처음으로 목사님이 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자매님은 제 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한 생존자들과 생사를 같이 하며 더불어 살던 중 여순 사건이 터진다. 당시 제주 폭동 사태 진압을 위해 여수에 집결해 있던 군인 일부가 반란을 일으켜 양민을 학살하는데 군인들의 폭력과 잘못을 폭로하던 손 목사의 두 아들 동인과 동신이 그들의 표적이 되고 만다. 군인 3명이 두 아들에게 총을 겨누고 있고 두 아들은 손이 뒤로 묶여 있다.
이래도 예수를 포기하고 우리와 협력할 수 없겠나?
포기할지언정 내 신앙은 포기할 수 없다. 너희들도 악한 짓 그만하고 어서 예수를 믿어라.
좋다. 정 그렇다면 보여주지.
형님은 부모님을 모셔야 되지 않습니까? 대신 제가 죽겠습니다.
저놈을 죽여라!
형님! 형님! 어떡해, 형님! 왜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립니까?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어서 집으로 가거라.
아니, 아니 이놈이 말이 많다, 말이 많아.
제 형님은 이제 천국 가시면 여러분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예수 믿으십시오.
빨리 해야.
아니 이놈이 정말 말이 많구나, 말이 많아.
저도 형님 곁으로 가겠습니다.
이놈도 죽여라. 이놈도 죽여야 되겠구나.
저도 형님 곁으로 가겠습니다.
이놈 죽여라.
손양원 목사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한다.
잘 때 그런 소리 하지 마. 집에서 잘 때 죽이라고 그러고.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이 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큰아들과 작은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게 되어 감사합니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가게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손양원 목사는 아들을 죽인 재성부를 찾아 감옥으로 가서 만나게 된다.
자네가 안재선인가? 예, 죄송합니다. 자네를 만나게 되니 참 감사하네. 내 아들 둘이 천국에 가서 오늘은 참 마음이 적적하네. 이제부터는 자네는 내 아들일세. 이제부터는 내 아들이야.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이와 같을까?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양자로 삼음으로써 세상을 감복시켰고 손양원 목사는 아들의 슬픔을 사랑으로 이겨냈다. 어떤 사람이 손 목사에게 달려온다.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어요. 공산당이 몰려온대요. 어서 피하십시오.
아니 뭐요? 뭐라고요?
목사님, 공산당이 몰려온대요.
그럼 성도님 먼저 어서 피하십시오.
목사님, 그러지 말고 같이 가셔요.
전쟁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슬퍼하시는 죄입니다. 저는 그 슬픔을 피할 수가 없어서 이곳에 남아있으려 합니다.
목사님, 그러지 말고 같이 가셔요.
아닙니다. 성도님 먼저 피하세요. 얼른 가세요.
이보시라고 빨리 나오라. 안 나와. 빨리 나와.
총을 어떻게 총을 돌려라.
우리가 있구만.
잡아! 잡아! 이거라고 동무.
이쪽으로 서시라요. 동무가 여기 목사요?
그렇소.
거짓말하지 마시오. 이 동물을 어디서 본 적이 없어? 내래 이 동물을 본 적이 있어. 저기 따봉 세탁소에서 다림질하고 있더라.
나는 목사요.
당장에 십자가를 내리고 우리에게 무릎을 꿇려.
야, 그거 내가 계산해야 된디.
그럼 살려주겠어.
여수에는 따봉 세탁소가 없어.
야, 내가 계산 다 해가지고.
여보시오. 저 동무는 악질 중에 악질이요. 우리 위대한 김일성 아베 수령님께서 조국 통일 사업을 하시는데 완전히 악질 중에 악질이요. 반동이요. 당장 싸버리라오.
뜨거운 맛을 좀 봐야 쓰겠구만.
매겨줘봐.
뜨거운 맛을 한번 매겨 먹을까?
난 자네들과 같은 아들이 있네. 그런 자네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나의 일세.
저 늙은이 말이 많구만. 당장 싸버리라.
뜨거운 맛을 좀 봐야 쓰겠어.
매겨버려.
뜨거운 맛을 좀 보여주겠어.
매겨버려.
죽으라, 죽으라, 빵! 죽으라.
됐어.
지금 하라고 지금.
자네들 악한 짓 그만하고 예수를 믿게나.
저 늙은이 주댕이만 살아있구만. 아직도 저 살아가지고 주댕이만 살아있으니 어떻게 죽이면 좋겠소?
총알 바꿨구만. 나는 저 동가나 새끼 찌부까 죽이 갔어.
그래, 동무는 집을 가죽이 싫어요. 나는 집을 가죽이 갔어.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소리를 끊으시오.
주님, 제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1950년 9월 13일 공산군에게 체포되어 9월 28일 여수에서 총살을 당한 손양원 목사. 마지막까지 양지를 보호하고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꼬집혀 죽인 <laughs> 그는 죽기까지 하나님께 충성한 순교자요 참 사랑을 실천한 신실한 하나님의 사도였다.
아멘. 아멘.